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자, 오늘은 시노비 혈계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빠를까 라는 의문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술 이런 거는 다 빼고 혈계만 가지고 이제 달리기를 할 것이고, 그리고 혈계 기술들은 다 사용이 가능하고 무조건 혈계만, 혈계 각성도 가능하고 이제 혈계만 하는 거고, 첫 번째로서는 이제 방해는 불가능이고 그냥 오로지 달리기만 달리는 거고, 이제 두 번째부터는 이제 열혈 달리기, 즉 피 터지는 달리기를 해볼 것입니다. 일단 혈계 중에서 달리기가 가능하다고 한 것을 추천을 받았는데, 일단 미수 차크라 모드, 그 다음 오비토, 나미카제, 초지, 사륜안, 시로가네, 벌, 호시가케, 강아지 요렇게 아홉 가지가 있던데, 미수는 혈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넣어서 미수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달리기 길은 요렇고요. 아저씨들 여기서 시작할 거요.
네.
여기서 달려서 쭉 달려갑니다요. 저 앞에 카메라맨은 지나가서 지나가서 쭉쭉쭉쭉쭉 갑니다요. 가서 생각보다 일자길인데 생각보다 길어 이거. 그리고 스킬 낭비하면은 나중에 똥 들 것이요 아저씨들. 여기서 저 동상 하는데 딱 여기서 꼬린지 좀 하자. 요 벽이 먼저 붙으면 딱 끝나는 걸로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나는 여기서 이제 오는 거를 볼게요 아저씨들. 자, 일 차전 시작합니다 바로. 자, 일 번은 자 미수, 이 번 초지, 삼 번 나미카제, 사 번 강아지. 레일을 줄 서요 아저씨들. 바로 할게요.
네.
쓰리, 투, 원, 고!
안돼!
누가 이길까요?
너무 빨라.
누가 누가 먼저 올까요? 이게 누가 올까요? 어, 누가 보이나요? 누가 피 깎이는 소리가 <laughs> 피 깎이는 게 보이는. 야, 거의 논다, 거의 논다. 아, 아니 그, 그 스킬 때문에 그런 거지. 그, 그 스킬 쓰면은 오, 일 등 역시 미수. 일 등 미수. 이 등, 야, 초지 빠르네.
와, 다 빨라. 내가 제일 느려.
야, 초지 왜 이리 빠르노?
음. 조직 굴러가는 것 때문에 이거 빨리 잡혔어요.
야, 야, 근데 강아지랑 나미카제 은근히 구데기네.
솔직히 의외인데?
이 차전은 사륜안, 시로가네, 벌, 호시가케 요렇게 할 건데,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맨.
준비됐어.
오케이, 그러면 쓰리, 투, 원, 고! 과연 이거는 누가 이길까요?
이.
누가 이길까요? 저 멀리서, 저 멀리서 달려옵니다, 달려옵니다, 달려옵니다.
와, 내 스킬 있다. 이.
<laughs> 어, 여기는 좀 늦네. 야, 여기 애들 조금 늦어요. 안 보여요. 바다야 설마. 야, 이걸 좀 박사박사 친다 이거. 앞에 누구요?
나가!
<laughs> 야, 호시가케 이겼나? 야,
따르릉 따르릉 나갈게요.
오, 상어. 야, 호시, 호시가케 이겼고, 그 다음에 아저씨 벌. 아, 벌 꼬리. 사륜안이랑 시로가네가 떨어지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삼 차전.
아직도 쌍사 못했어.
시로간에 꺼져 그냥.
생각도 못했어. 어.
<laughs> 야, 시로간에 꺼져. 삼 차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결승인데, 결승은 이제 일 차전에서 이긴 미수랑 초지, 그 다음에 이 차전에서 우승한 호시가케 벌, 요렇게 네 명이랑 오비토 사루나까지 해서 총 다섯 명이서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비토 너무 사기일 것 같은데.
카메라맨 준비됐나 근데? 오케이, 쓰리, 투, 원, 고!
음, 됐어.
먼저 간다.
<laughs>
이 아빠 속으로
야, 이거는, 이건 오비토가 당연시 이길 것 같긴 한데. 우와, 야, 저 누구야?
어, 뭐야.
저 엄청 빨리 오네?
아, 뭐야. 저 잠깐 튕겼어요.
벌은 탈락이요.
튕겼, 튕겼는데, 안 돼.
버려질 수밖에 없어.
튕겼어.
뭐야, 오비토, 오비토 오면, 오비토 오면은 그 이게, 어, 뭐야, 오비토가 졌어?
어, 아니,
아, 오비토 왔네. 아, 이미 와 있었네.
어, 뭐야?
오케이. 오비토 일 등, 미수 이 등, 삼 등이 초주네.
이거 푸는 거 까먹어가지고 오 초 동안 헤매고 있었어.
어, 초지. 그 다음에 사 등이 <laughs> 상어 뭐하노? 어, 뭐야, 상어
저.
뭐야?
역전이가. 와.
어, 오,
이거 뭐야?
야, 상어 머리 막발이. 야, 멋있는데. 이건 나중에 카메라 판독하겠어.
멋있네.
카메라 판독하고 그 다음 벌 탈락. 자, 요렇게 해서 이번에는 뭘까요? 열혈이니까 자기 혈기만 사용하고 사용하는 걸로 하고, 혈기 기술을 사용하도 다 괜찮고, 주술 쓰면 안 되고 칼 쓰면 안 되고 다른 건 다 쓰면 안 돼요.
음,
혈기 기술만 사용하는데 이제 방해 가능하고 목적지까지.
음.
방해.
네.
하나야.
야, 이거 뭐냐, 이거 누가 못 만드나 이거.
나생, 나생은 뭐야?
야, 못 만드는 거 죽이네 이거.
나생은 뭐야?
자, 합니다.
그러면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어,
하이토브 뛰어. 안돼 나생문 씨.
이거나 먹어라.
아, 동물이 아니잖아.
야, 나생문 뭐야 이거?
어, 나생은 뭐야?
마생문 누구야?
국물 먹어라.
나생문 아니다 이건. 씨.
어, 달려라, 벌벌아.
이러면 안 된대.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달려라.
얘 뭐야 이거, 얘 뭐야?
아, 죽었다. 아, 죽었어.
어, 일 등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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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빠르다 이거. 아, 오비토 먼저 갔네.
나다.
고 국물 있었는데
아, 아, 죽었어. 아,
뭐야 나생문.
국물 안 먹었어.
기술선수.
네, 이거 느려.
이수 선수가.
진실의 방으로 안녕.
아니 뭐야?
<laughs> 안녕 진실의 방이요. 와, 오비토 엄청 빨리 갔네 이렇게.
어 뭐야?
아, 방향 먹고. 오케이, 나 삼 등까지 왔어.
이 감히 나의 기지를 막으로.
이.
아, 차크라 없어.
아, 재밌노.
그냥 가야지.
야, 이거 못 잡았다, 못 잡았다.
야, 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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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
거기 안 걸리네.
야, 씨. 야, 일단 달리기는 혈기 중에서 보면은 오비토가 가장 좋게 올 수 있고, 그렇네. 그 다음 미수도 빠르고, 그 다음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다. 아, 오케이.
안 돼.
그럼 이렇게 보도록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걸로 해서 돌아옵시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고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
안녕.
아니 카드.